자, 이 영상은 오늘 시술받은 영상인데요. 1년 만에 재방문하여 다시 복구를 한 상태입니다. 1년 전에 복구를 하고 간 고객이신데요. 자, 1년 전의 사진입니다. 1년 전에 첫 방문 시 머릿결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태는 1년 전 첫 방문 시 손상된 머릿결로 세팅을 잘못했죠, 여러분. 세팅으로 다 타고 녹은 모발이셨는데요. 이 머리를 이제 복구하러 오셨어요. 자, 1년 전의 모습이십니다.
한번 만져봐요. 무게감이 어때요?
신기하다.
어?
신기해요. <laughs>
<laughs> 전체적으로 그냥 확 만져봐봐.
음,
어때? 틀리지?
네.
어. 우리는 이런 결을 원한다고.
이거 이사 올 때까지 계속 이러는 거예요?
어.
음.
근데 결과는 처음 받으면
제 같은 경우에는 1년 만에 저희 샵에 다시 방문을 하였는데요. 전 사진이 지금 없는 관계로 좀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1년 만에 어느 미용실도 가지 않았죠. 네. 아무것도 안 했죠. 네. 어느 미용실도 가지 않았고 지금 머릿결 상태가 지금 한 요 정도입니다, 고객님. 1년 동안의 유지력이 상당하죠. 근데 요 정도 머릿결로 다니면은 사람들이 다 니 머릿결 좋다 그냥 뭐 할 정도인데, 고객님은 한번 김해 바비에서 두 번 정도 이제 복구를 해봤기 때문에 하고 나면은 유지력이라든지 머릿결이 이제 느낌 자체가 이것도 지금 이제 거칠다 싶어서 1년 만에 여러분 방문을 해주셨어요. 자, 전 사진 제가 찾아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 텐데요. 오늘 요 머리를 이제 복구를 또 합니다. 하면 유지력이 1년 전에 저한테 시술 받았을 때랑 또 틀리겠죠. 더 좋아지고 유지력이 더 단단해지고 머릿결도 단단해집니다. 자, 줌 해가지고 모발 끝을 한번 봐드릴게요. 자, 다시 끊고 갈게요. 요즘 1년 만에 아니면은 6개월 만에 다시 찾아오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많으신데 제가 볼 때 저도 좀 깜짝깜짝 놀랍니다. 자, 색깔이 처음에는 얼룩덜룩한 굉장히 밝은 색이었을 겁니다. 굉장히 밝았는데 저희 무엇과 무엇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처리하는데 얼룩이 있나요, 여러분? 얼룩 없죠. 자, 유지력에 대해서 물어보는데요. 유지력은 1년 만에 찾아와도 요 정도다. 색상 톤은 원래는 한 12레벨 정도로 굉장히 탈색은 아닌데 굉장히 밝았던 모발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하는데 제가 이제 검정은 아닌데요. 자기 모발 색으로 지금 이제 색을 넣었는데 얼룩까지 잡아가면서 색을 넣었는데 위에서 밑에까지 1년 만에 왔는데 얼룩이 어떻나요? 하나도 없죠. 염색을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얼룩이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김해 바비에서 한 복구는요, 얼룩도 없을 뿐더러 유지력이 이렇게 길다는 거. 제가 오늘 좀 말이 많습니다. 자, 이 고객님 복구하러 오셨어요, <laughs> 여러분.
자, 안 해도 되겠는데 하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영상 보시면. 자, 전 사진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찾지? 1년 전의 사진을. 자, 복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복구 시작.
짠! 전 사진 바로 여기 찾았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갈까요? 자, 1년 만에 방문해 주신 고객님이십니다. 1, 2, 3, 4, 5, 6. 자, 1년 만에 오시더라도 제가 한 머리는 안에 있는 영양분이 기억을 합니다. 기억을 하기 때문에 복구가 더 잘 되고 유지력이 더 오래 갈 거고요. 자, 원래 기존의 색감보다는 조금 더 밝게 표현을 했는데요. 자, 보세요. 뭐 하나 안 하나 맞지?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유지력이 굉장히 길다는 거 포인트고, 끝머리 부분 이렇게 다 굵어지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유지력이 굉장히 길어요, 고객님들. 보이시나요? 끝에 머리. 자,
여러분 여기서 주목! 1년 전 당연히 만족하셔서 다시 방문을 해 주셨겠지만 1년 전 복구랑 지금의 복구의 컬리티 분명 영상 속에서도 달라 보일 겁니다. 관리를 한번 받았을 때 만족하지 마시고 꾸준한 관리는 고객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고품격 컬리티를 안겨드리니 믿고 경험해 보세요. 경험해 보신 분들만이 알 수 있는 세상에 없는 머릿결을 안겨드리는 김해바비헤어는 복구 전문점으로 자부심을 느낀답니다.